크리스찬 책갈피.
믿음으로 부요하게 사는 지혜. 고린도전서 2장 9절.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 못하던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볼 수도 들을 수도 없는 것을 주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눈을 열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 믿음으로 살면 주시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려고 찾아오시고 꿈을 꾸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살면 인생이 바뀝니다. 가정이 회복되고 자녀들의 삶이 달라집니다. 성경에 믿음으로 부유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듣지 못한 것을 들었습니다. 생각지 못한 것을 마음에 생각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각자에게 목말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목말라 하는 것들을 위해서 쓰는 시간이나 돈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버는 일에 목말라 합니다. 이런 사람은 돈을 버는 데 쓰는 시간이나 에너지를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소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쓰는 시간이나 돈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일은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을 갖는 사람이 적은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에 대해 목말라 했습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그렇게 항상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주를 배울꼬? 주야로 묵상하고 눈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무 때나 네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다윗은 항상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지금 나는 도대체 무엇에 대해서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예배하는 시간을 아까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일을 시간 낭비로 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으면 그럴 시간이 어디 있느냐고 합니다. 그분들은 그 아낀 시간을 무엇에 쓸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삶의 본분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환경을 이기는 삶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드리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상황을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것을 세상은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있으니 염려를 기도로 바꾸는 것이 믿음입니다. 어떤 환경이든 그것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믿음으로 연결시켜야 합니다. 그러면 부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밤낮 원인이 바깥에 있습니다. 누구 때문이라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탓하고 그러다가 자기는 아무 성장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상황이 어떻든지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바른 성도의 자세입니다. 정선군 기독교연합회 고한중앙교회 홍문표 목사였습니다.